나는 미국에 투자하는데 현재 이 5개 AI 거인들이 어떤 방식으로 진짜 돈을 벌고 있는지 모르고 있었음. 이 종목들 지금 월가 기관들은 조용히 비중 늘리는 중인데 개미들만 눈앞에 변동성에 겁먹고 놓치고 있는 거지. 내가 오늘 발표된 월가 분석을 싹 정리해서 알려줄 테니까 1분만 집중해봐. 첫 번째, 알파벳 ticker GOOGL. 이 종목은 성장 관점에서 보면 지금 시장에서 가장 안정적으로 AI를 수익으로 바꾸는 회사야. 다른 기업들이 기술을 과시할 때 알파벳은 검색, 유튜브, 클라우드 전부에 Gemini 3.0을 바로 붙여서 매출을 실적으로 보여줬고 자체 AI 칩 TPU로 비용 구조까지 잡아놨어. 주가가 급하게 움직이지 않지만 바로 그 점이 장점이야. 변동성 낮고 이미 분기 매출 1,000억 달러 돌파하면서 AI가 알파벳을 실질적인 수익 기업으로 만들어준 상태라 초보자부터 장기 투자자까지 포트폴리오의 기반이 될 수 있는 종목이야. 두 번째, 아마존 ticker AMZN. 이 회사는 가치 각도로 보면 지금 타이밍이 특히 중요해. 바로 어제 미국 정부에서 500억 달러 규모 AI 인프라 구축 계획을 공식 발표했는데 이건 단순한 계약이 아니라 향후 수년 동안 AWS가 안정적 cash flow를 확보한다는 의미거든. 월가는 이걸 근거로 목표 주가 40% 상향을 던졌고 AWS의 가장 낮은 컴퓨팅 비용 전략이 AI 시대에 얼마나 큰 혜자인지 다시 평가하기 시작했어. 단기적으로는 다른 클라우드 사업자와 경쟁이 있지만 가격 경쟁력 플러스 정부 신뢰 조합은 쉽게 무너지지 않는 구조라 중장기 투자자 입장에서 가치를 재평가할 구간이지. 세 번째, 메타 ticker META. 이 종목은 역발상 스토리로 봐야 돼. AI랑 메타버스 투자 비용 공개되자 시장이 과하게 반응해서 주가가 25% 급락했는데 기관들은 이걸 오히려 기회라고 봤어. M7 중 가장 저렴한 valuation인데 아이러니하게도 AI 광고 성과는 이미 나타나고 있고 오픈소스 AI 라마가 생태계를 빠르게 넓히면서 미래 성장 가능성을 가시화하고 있거든. 남들이 불안해할 때 차분히 담는 사람만 가져갈 수 있는 구조인 거지. 네 번째, 마이크로소프트 ticker MSFT. 단기적으로 실적이 기대에 못 미쳤다는 이유로 12% 빠졌는데 이건 기업 체력에 비해 시장이 과하게 반응한 케이스야. 애저는 AI 인프라 투자가 반영되는 2026년부터 매출 성장 가속될 거라는 게 공통된 월가 분석이고 오픈 AI와의 독점적 협력은 여전히 업계 최강의 조합이야. 이 종목은 가격이 흔들릴 때 사두는 우량주의 전형이라 안정 추구 투자자에게 특히 적합해. 다섯 번째, 엔비디아 ticker NVDA. 이건 높은 위험 높은 보상을 가장 잘 보여주는 종목이지. GPU 시장에서 사실상 독점 지위를 유지하고 있고 매출은 전년 대비 63% 상승했지만 주가는 극심한 변동성을 보였어. 기관들은 그 변동성 때문에 매번 조정이 나올 때마다 분할 매수 구간이라고 보고 들어오고 있고 목표주가 기준 상승 여력은 5개 중 가장 높은 45% 수준이야. 대신 기대치가 워낙 높아서 작은 뉴스에도 흔들릴 수 있으니까 장기 관점의 투자자가 접근하는 게 맞아. 자, 이렇게 다섯 종목이 각각 완전히 다른 방식으로 AI 시대의 이익을 만들어내고 있고 투자 관점도 성장, 가치, 역발상, 안정, 변동성까지 전부 다르게 분류되기 때문에 너의 투자 성향에 맞춰서 조합하면 돼. 이런 정보들 정리해서 알려줄게. 구독하고 경제 공부하자.